묵상하는 청년을 위한 겟잇큐티 이수진 목사입니다. 오늘은 함석헌 선생님의 시 한 편을 여러분께 읽어드리면서 이 시간 시작하죠. 그 사람을 가졌는가, 함석헌. 만리길 나서는 길, 처자를 내맡기며 맘 놓고 살만한 사람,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온 세상 다 나를 버려 마음이 외로울 때에도 저 사람이야 라고 믿어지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탔던 배 꺼지는 시간, 구명대 서로 사양하며 너만은 제발 살아다오 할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불의의 사형장에서 다 죽여도 너희 세상 빛을 위해 저만은 살려두거라 일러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잊지 못할 이 세상을 놓고 떠나려 할 때 저 하나 있으니 하며 빙긋이 웃고 눈을 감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온 세상의 찬성보다도 아니 하고 가만히 머리 흔들 그 한 얼굴 생각에 알뜰한 유혹을 물리치게 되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여러분에게도 그 사람이 있으신가요? 모든 것 다 털어놓을 만한, 믿을 만한 그런 사람. 생애 위기의 순간에 반사적으로 떠오르는 그런 사람이 만약 있다면 여러분은 정말 행복한 사람일 것입니다. 성경 인물 가운데 다니엘은 탁월한 지혜와 능력을 가진 사람이었고 또 그것을 인정받아서 높은 지위에까지 올랐기 때문에 그야말로 성공한 사람으로 우리에게 기억되죠. 그래서 부모님들이 자식들을 위해 기도하실 때 이 다니엘과 같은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많이 기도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이 다니엘이 가진 인생의 많은 자산 가운데 정말 아름답고 고귀한 것은 이 함석헌 선생님의 시에서 말하는 그 사람과 같은 믿음과 우정을 나누는 친구들이 있었다는 사실, 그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잘 나가는 유대 귀족 청년들이었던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는 이 원수의 땅 이방 나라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서 어려움 가운데서도 믿음의 정체성을 지키며 살아왔죠. 일 장에 나오는 것처럼 왕의 음식을 거부하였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사람들의 인정을 받아 왕 앞에 서는 자가 되었습니다. 성경이 다 언급하고 있지는 않지만 이 우상을 섬기는 이방 나라에서 믿음을 지키며 사는 것, 이 포로로 잡혀온 민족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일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하나님을 향한 같은 믿음을 나누며 서로를 격려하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의 내용과 이어지죠. 악몽에 시달리던 느부갓네살 왕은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에게 자신이 꾼 꿈 내용과 그리고 그 해석을 내놓으라고, 맞추라고 요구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꿈의 풀이야 뭐 어떻게든 할 수 있겠지만 다른 사람이 꾼 꿈 내용을 어떻게 맞출 수 있겠어요? 정말 특별한 능력이 아니고서는 할 수 없는 일이겠죠. 하지만 느부갓네살은 이렇게 무리한 요구를 하면서 그 요구를 충족시켜 주지 못하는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학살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름난 지혜자였던 다니엘과 또 세 친구들 역시 위험에 처하게 되죠. 이 위기의 순간 다니엘이 한 선택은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본문 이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아멘. 다니엘은 이미 믿음으로 연결되어 있는 친구들에게 이 사실을 곧장 알립니다. 그리고 기도를 부탁하죠. 이 일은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으로만 해결될 수 있음을 직감하였기 때문입니다. 이 네 청년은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죠. 자신들과 또한 바벨론의 지혜자들이 무고하게 희생되지 않도록 불쌍하게 여겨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이 긴급하고도 간절한 기도에 하나님은 지체 없이 응답하시죠. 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에 은밀한 것이 밤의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아멘. 여러분은 그 사람을 가지셨습니까? 위기의 순간 지체 없이 즉각적으로 함께 믿음의 기도를 부탁할 동역자가 여러분에게는 있으신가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과도 충분히 나눌 수 있는 그런 세상의 즐거움을 공유하는 친구 말고요. 믿음으로 연결된 동역자, 자주 만나지 못할지라도 영적으로 교제하며 또 기도의 끈으로 단단하게 묶여있는 그런 영혼의 동역자들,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그런 우정의 관계들이 여러분 삶에 꼭 주어지기를, 특별히 우리 조이 공동체 안에 그런 믿음의 이 동역자 그룹이 많이 많이 생겨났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드리죠. 하나님, 다니엘의 인생을 축복하셔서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무엇보다 믿음의 동역자들을 허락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만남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서로를 향한 기도의 끈으로 단단히 묶여진 믿음의 친구들을 허락하옵소서. 특별히 우리 조이 공동체의 각 소그룹이 서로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믿음으로 서로를 격려하며 다니엘과 친구들의 우정을 나누는 믿음의 동역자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릴레이 큐티 고백, 저는요, 오늘은 열다섯 번째 주자인 이십육 기 박준혁 형제의 고백이 이어집니다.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육 기 킨더조이 박준혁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금 이 짧은 시간 동안 제가 어떻게 큐티를 오랫동안 할 수 있었는지 잠시나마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나왔어요. 어, 제가 큐티를 오랫동안 꾸준히 할 수 있었던 이유는 큐티를 습관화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시간을 정해놓고 그 시간만 되면 그 똑같은 장소에서 그냥 꾸준히 큐티만 했던 것 같아요. 그 시간만 되면. 이걸 시간이랑 장소를 조금 정해두니까 뭐랄까, 다른 그 시간만 되면 일단 우선순위는 큐티니까 그 자리에 앉아서 큐티를 계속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큐티를 습관화할 수 있는데 중요한 게 무엇일까 생각을 해봤는데 무엇보다 이제 큐티를 할 수 있는 환경이 조금 잘 조성이 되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저, 저 같은 경우는 이 책상에서 큐티를 하는데 큐티 그 책상 위에 항상 성경책이랑 큐티집을 놔요. 그러면 이제 그 시간만 되면 성경책이랑 큐티집을 뽑아서 큐티를 합니다. 네, 사십 분에서 한 시간 동안 하는데, 어, 사실 길다면 긴 시간이지만 저 같은 경우는 한 시간 동안 큐티를 하는데 그 한 시간을 통해서 나머지 스물세 시간이 정말 풍요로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조이 공동체 여러분들도 매일 꾸준한 시간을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어, 마음의 평강을 누리셨으면 좋겠어요. 좀 길다면 긴 시간일 수 있겠지만 뭐 한 시간은 정-, 사실 길죠. 그래서 한 시간이 안 되더라도 뭐 십오 분 내지는 삼십 분 정도 매일매일 큐티를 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또 단단하게 할 수 있는 조이 공동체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조이 공동체의 총무이자 리더인 이십팔 기 예원이를 지목하면서 나눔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